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임모빌레의 페널티킥으로 라치오는 챔피언스 리그 16강 1차전에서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충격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67분 우파메카노가 라치오의 역습에 이은 박스 안에서 이삭센의 슈팅을 막는 과정에서 발목을 밟았고 레드카드를 받아 수적 열세에 빠졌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챔피언스리그 2연전 토너먼트에서 1차전에 패배한 것은 이번이 15번째입니다. 지난 7번은 경기에서 탈락했으며 2014-15 시즌 포르투와의 8강전에서 1차전 열세를 뒤집은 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홈 13경기에서 11골을 넣은 임모빌레는 모든 대회에서 시즌 10번째 골을 기록하며 라치오에서 8시즌 동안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바이에른은 2015년 5월 펩 과르디올라 감독 체제에서 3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친 이후 처음으로 모든 대회에서 2경기 연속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2011년 3월 인테르와의 경기 이후 챔피언스리그에서 이탈리아 팀에게 당한 첫 패배로 라치오를 상대로 12경기 무패 행진 10승 2무의 기록이 끝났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2018-19 시즌 리버풀과의 16강 1차전 이후 모든 대회에서 유효 슈팅 0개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다요트 우파메카노는 발렌타인데이에 퇴장당한 챔피언스 리그의 세 번째 선수이자 2023년 벤자민 파바르에 이어 바이에른 소속으로 퇴장당한 두 번째 선수입니다. 우파메카노는 패배의 빌미를 제공했고 언론 평가에서도 최하점입니다. 라치오가 바이에른의 왼쪽 측면을 통해 공격을 시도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수비적으로 거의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빌드업 플레이에서 두세 차례 좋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에는 불필요한 실수로 상대에게 최고의 기회를 내주기도 했습니다. 이후 페널티 지역에서 성급하게 움직이다가 레드카드를 받았고 바이에른은 페널티킥으로 인해 1대0으로 졌습니다. 김민재의 평가는 극과 극입니다. 평소와 같은 수비이면서도 공격적이고 안정적입니다. 때때로 의욕이 넘치는 듯 보였지만 많은 경합에서 승리했습니다. 볼을 거의 소유하지 못했고 때로는 지나치게 위험한 패스를 하기도 했습니다. 라치오의 스위칭 상황에서 약간 느렸고 여러 차례 너무 늦게 공을 소유한 상대에게 압박을 가했습니다. 자신감이 없어 보였고 이는 팀 동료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아시안컵 이후에 휴식을 취하지 못하겠지만 계속해야 합니다. 평소처럼 침착하고 뒤에서 헌신적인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밤새 패스를 거의 놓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공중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격렬한 분위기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앤더슨을 상대로 결정적인 막판 블록을 성공시켰습니다. 팬투표에서는 김민재보다 교체로 나온 데리흐트의 점수가 더 높네요. 팬투표에서는 노이어가 최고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바이에른은 아직 살아있다. 좋지 않은 결과에도 불구하고 더 나빠질 수도 있었다는 점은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20분 넘게 한 명이 결장하는 동안 라치오가 압박을 퍼부었습니다. 바이에른은 동점골을 노렸지만 트랜지션 과정에서 빈틈이 생겼습니다. 김민재와 노이어의 영웅적인 방어로 한 골 차의 열세를 유지했습니다. 바이에른이 3월 5일까지 연승을 이어갈 수 있다면 충분히 역전 가능한 점수입니다. 선수들은 아쉽지만 다음 경기를 기약했습니다. 힘든 한 주였어요. 시작은 좋았고 제가 한 번, 자말이 한 번, 조시가 박스 가장자리에서 한 번 등 확실한 찬스가 몇 번 있었어요. 이 경기에서는 우리가 잡을 수 없었던 중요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후반전은 실망스러웠어요. 에너지도 떨어지고 자신감도 떨어졌죠. 공을 너무 많이 내줬고 결국에는 실점했습니다. 10명이 되면 항상 어렵습니다. 우리는 앞을 내다보고 우리의 기세를 이어가야 합니다. 현재 우리 게임에서 쉬운 것은 없습니다. 어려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전반전은 괜찮았고 득점할 기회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후반전을 그렇게 시작한 것은 물론 우리 잘못입니다. 저희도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상처를 치유해야 합니다. 불확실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뭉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훔 원정 경기에서는 최대한 좋은 성적을 내야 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성취감을 느껴야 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필요합니다. 승리를 거두면 상황이 빨리 나아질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적절한 단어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한 사람이 30분 동안 없는 결과치곤 괜찮은 결과입니다. 저는 이 업계에서 충분히 오래 일했습니다. 물론 더 많은 것을 원했지만 뮌헨에 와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봐야죠. 한 명이 쓰러졌지만 1대0으로 졌으니 괜찮습니다. 사리 감독은 경기 결과에 만족하고 투헬 감독은 페널티킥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경기에서 페널티킥이 왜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냥 블록인 줄 알았어요. 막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물론 우파는 파울을 범하고 싶지 않았고 제 눈에는 전혀 의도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동작을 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충분히 막을 수 있었으니까요. 물론 문제는 그 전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공을 뺏겼고 역습을 당했습니다. 5대2 또는 5대3 상황에 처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강한 팀 중 하나를 이겼다는 것에 대한 만족감도 있지만 마지막에 우리가 얻은 기회에 대한 후회도 있습니다. 그들은 강한 팀이고 벤치에서 나온 선수들조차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독일에서 지옥을 겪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투헬 감독은 인터뷰에서 미래에 대한 불안은 없다고 했지만 독일 언론은 적색 경고 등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또한 팬들도 답답한 마음은 같습니다. 바이에른이 패배하면 케인이 비난을 받고 승리하면 케인을 편안하게 만들어준 팀이 비난을 받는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케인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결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해리 케인에 대해 이야기하겠지만 주말의 결과와 더불어 투헬이 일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훌륭한 감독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라치오의 강력하고 조직적인 수비력이었지만 경기 내내 단 한 차례도 제대로 된 공격을 펼치지 못한 바이에른의 모습은 왜 그들이 CL에서 승리하지 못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변화를 시도한 투헬 감독은 전술적으로 사리 감독에게 완전히 밀렸습니다. 개인 성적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 팀의 순수한 축구 실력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축구 지능은 또 다른 문제이지만 그것은 다른 시간을 위한 주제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 바닥이라는 것입니다. 바이에른은 분데스리가에서 우승하지 못합니다. 레버쿠젠은 언젠가는 몰락하겠지만 사실 바이에른이 모든 경기에서 승리하고 기적적으로 우승을 차지할 수는 없습니다. 챔피언스 리그도 아마 끝났을 것입니다. 오늘 밤 선수들의 표정을 보셨나요? 심판이 경기 시작을 알리는 휘슬을 불기 전부터 모든 선수들의 패배감에 젖은 몸짓을 보셨나요? 토마스 투헬 감독이 유일한 이유는 아닐 수도 있고 그의 전술적 아이디어가 절대적으로 열등한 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그는 선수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선수단 전체를 교체하는 것보다 감독을 교체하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그가 바이에른 감독으로서 마지막 경기를 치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발 다시는 돌아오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